2021 1학기 중간고사 보인고 19번 문제입니다. 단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 자, 단백질 갑니다. 자, 객번에 효소, 호르몬의 주성분. 그렇지. 쌤이 수업 시간에 히읗자, 그죠? 히읗자, 효소, 호르몬, 또 뭐 있어? 항체. 됐죠? 헤모글로빈, 헤모글로빈 됐죠? 헤모까지 쓸게요. 대표적인 단백질. 추가하면 뭐 케라틴 단백질, 손톱, 그죠? 액틴 단백질, 근육, 이런 것들 전부 다 단백질이죠, 그죠? 기억 맞고요. 자, 이번에 온도 변화나 pH 변화에 약해 입체 구조가 쉽게 변한다 그랬네. 자, 이게 바로 단백질의 변성을 말하는 거지, 변성. 단백질의 변성이에요. 단백질은요, 온도, 열, pH, 뭐 산 이런 거에 민감합니다. 민감해. 그래서 온도가 많이 변하거나, 그죠? 뭐 강산, 강염기에 됐어? 단백질을 넣으면, 저 온도는 대표적으로 이제 가열인 거지, 가열. 그죠? 한 40도 이상 넘어가면, 그죠? 그러면 단백질의 입체 구조가 변형돼요. 파괴돼요. 그런 걸 단백질의 변성이라고 하는 거야. 됐죠? 즉, 온도나 pH 변화에 입체 변화가 쉽게 변한다. 맞는 말인 거야. 되겠지? 됐습니다. 자, 뒤번에 아미노산은 두 가지 종류로, 자, 바로 틀렸죠? 아미노산은 20가지. 20가지. 됐죠? 그 다음, 결합 개수에 따라 단백질의 종류 결정. 뭐, DMR은 완벽히 틀린 말은 아닌데, 조금 더 세게, 정확하게. 단백질 종류 결정은요, 아미노산의 숫자, 그죠? 그 다음에, 됐어? 종류, 됐죠? 그 다음에 배열 순서, 요거에 따라 종류가 결정됩니다. 됐죠? 좀 더 정확하게. 됐죠? 어쨌거나, 틀렸네. 틀렸지? 됐죠? 따라서 2021 1학기 중간고사 보인고 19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